Bring은 원어민들도 틀립니다. Bring은 세계적인 사전들과 세계적인 문법학자들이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bring은 미국 사람들끼리도 다르게 씁니다. 그래서 뭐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기도 합니다만은, 그래서 우리도 처음에는 틀려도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God took him home. 이 말 많이 씁니다. 그러나 God brought him home. 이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Thank you for taking her home. Thank you for bringing her home. 자, 이 두 문장은 앞에 문장과 같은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두 문장 모두 원어민들이 잘 씁니다. 느낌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가지고 가다, 가지고 오다. 자, 우리의 이 표현들은 가지다와 가다, 가지다와 오다. 이렇게 두 개의 의미가 합쳐진 겁니다. 자, 세계의 많은 언어들이 이 표현들, 가지고 가다, 가지고 오다, 이걸 우리처럼 합성어로 합쳐서 잘 씁니다. 그런데 bring과 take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의 단어로 온전히 사용이 됩니다. Bring은 참 신기한 동사인 것 같습니다. Take도 참 많이 사용되는 동사고요. 자, 지난 영상에는 우리가 bring과 take의 비교 영상 1편을 봤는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죠? 자, 오늘 영상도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다만 지난 시간에는 bring과 take가 가지고 있는 기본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예문을 연습해 봤다면, 자, 오늘은 뭐 기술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다루는 방식으로 bring과 take를 함께 공부해보고, 뭐 뒷부분에는 원어민들도 뭐 헷갈린다고 했는데 왜 그런지 심화 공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그 중간중간에 지난 시간에 기본 개념과 비교해 보시면서 뭐 보시면 뭐 방법만 다르지 그 핵심 내용은 같은 것이라는 겁니다. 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영상까지 함께 하시면 이 bring과 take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bring과 take의 사용법을 가장 일반적으로 나누는 방법은 총 4가지입니다. 우선 이 4가지 방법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기준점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바로 스피커와 listener입니다. 너무 당연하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듣는 사람이 있어야 뭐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자, 첫 번째 룰입니다. 자, 말하는 사람 쪽으로 오면 bring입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Bring me a package. 자, 패키지를 들고 나한테 오는 거죠. 자, 두 번째 룰입니다. 말하는 사람 쪽에서 멀어지면 take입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Please feel free to take some extra dessert home with you. 자, 남은 디저트는 집으로 얼마든지 가져가세요. 자, 말하는 사람에게서 이 listener와 디저트는 어떻게 되나요? 멀어지죠. 자, 첫 번째, 두 번째는 bring과 take 기본 개념만 알고 있으면 뭐 쉽게 맞출 수 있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룰입니다. 자, 세 번째는 bring을 쓰면 원래는 스피커, 말하는 사람 쪽으로 와야 하죠. 가지고 오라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반대로 listener, 듣는 사람 쪽으로 움직입니다. 자, 이거를 anchoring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상대방에게 이입시키는 거죠. 자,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이걸 혹은 projection이란 말도 쓰는데 투영하는 거죠. 뭐 anchoring이나 투영하는 거나 뭐 비슷비슷합니다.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What should I bring? Red or white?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제 친구와 파티를 하는데 제가 친구로부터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전화를 합니다. 내가 레드 와인 가져갈까, 화이트 와인 가져갈까? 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친구가 bring red, 레드 와인 가져와 라고 합니다. 자, 가져가는 것, 가져오는 것 모두 bring을 썼네요. 자, 친구는 룰 1에 bring을 쓴 거고 저는 룰 3에 bring을 쓴 겁니다. 나를 친구에게 투영을 해서 친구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룰 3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룰은 좀 논란이 많은 룰인데요. Bring이든 take든 항상 같이 할 때는 어떤 것을 써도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laughs> 제가 이야기를 해놓고 좀 이상한데, 자, 이럴 때는 예문을 보면 되죠. Bring an umbrella, take an umbrella. 자, 밖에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와이프가 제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산 가지고 가. 오늘 비 온대. 라고 이야기할 때 오늘 계속 비가 올 거니까 제가 우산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되죠. 이럴 때는 어떤 것을 써도 된다는 겁니다. 자, 다른 예문도 한번 해볼까요? When you go to the beach, bring a towel. When you go to the beach, take a towel. 어느 게 맞을까요? 이제 아시겠죠? 둘 다 맞다는 겁니다. 아직 이상하신가요? 그러면 앞에 예문들과 지금 예문 한번 비교해 보면 됩니다. 자, 앞에 예문들. Bring me a package. Please feel free to take some extra dessert home with you. What should I bring? Red or white? 자, 룰 1부터 룰 3까지는 늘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잖아요. A package. 자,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되나요? 아니죠. Dessert. 집에 한번 가져가면 되죠. 자, 파티에 와인을 가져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네 번째 룰은 다르죠. 우산은 오늘 내가 뭐 가거나 오거나 함께 늘 들고 다녀야 되죠. 해변가에 있는 동안 타월을 계속 가지고 다녀야겠죠. 자, 그렇습니다. 이게 다른 겁니다. 이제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take와 bring의 룰은 뭐 간단합니다. 뭐 어떠셨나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학자들의 논쟁이 시작이 됩니다. 사전도 끼어들고요. 뭐 논쟁이 일어났다는 것은 뭐 어렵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뭐 어렵겠죠. 자, 무슨 논쟁인지 한번 보시죠. 자, 일부 학자들은 룰 3와 4에 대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원어민의 경우도 룰 3부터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룰 3의 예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What should I bring? Red or white? 그랬더니 친구가 bring red 이랬죠. 그러고 나서 제가 전화를 끊고 또 와인 가게로 제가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What should I take? A Burgundy or Bordeaux? 버건디와 보르도 와인 중에 어떤 와인으로 할까요? 하니까 주인이 take a Bordeaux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bring이 아니라 둘 다 take를 썼죠. 이게 원어민들한테도 헷갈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원래 take는 away, 말하는 사람이 어떤 장소로부터 떠나는 겁니다. away 하는 건데 저는 이미 멀리 있잖아요. 그런데 왜 take를 썼을까요?
내가 거기 있다고 나를 거기 그 장소에 투영시키는 거잖아요. 원래 take는 bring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원래는 anchoring을 안 하죠. 그런데 anchoring을 해버렸잖아요. 마치 내가 그 주인 앞에 있는 것처럼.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언어가 분명해지지 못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anchoring을 시키거나 감정이입을 하는 게 이 독립객체 방향성을 뭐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함인데 이 bring과 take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내용의 논쟁입니다. 자, 어쨌든 이 룰 3과 4에 모호함이 싫다는 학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저희들 마음과 같죠? 이 원어민 학자들이 저희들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것 같아서 참 많이 든든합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원어민들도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룰 3과 4가 그렇게 헷갈리지는 않죠. 근데 대부분의 원어민들이 룰 1에서부터 4까지는 그렇게 크게 헷갈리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디서 헷갈리느냐? 이 룰 밖에 있는 경우 때문입니다. 바로 bring에 추가된 accompany, 이 뜻 때문인데요. 동행하는 겁니다. 자, 예문 한번 보시죠. I'll go bring her home and then I'll come back and get you. 자, 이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보시죠. 자, 이런 문장을 쓰는 사람들은 뭐 뉴욕 State나 뭐 매사추세츠, 루이지애나, 미네소타, 뭐 아이오와 이곳에 사는 미국 사람들입니다. 다른 미국 사람들은 이런 문장을 대부분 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bring은 누구와 동행하는 게 없습니다. Take도 원래 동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내가 데려다 주겠다고 하는 것은 내가 데려다 주는 사람을 객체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로 혹은 어떤 수단으로 실어 날르는 거죠. 원래는 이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확장이 돼버려서 함께 가고 오는데 take와 bring을 쓰는 겁니다. 자, 그런데 특히 bring은 아직도 이렇게 잘 안 쓰는 미국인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쓰느냐? I will escort her home and then I will come back and get you. 내가 그녀를 집에 데려다 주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너를 데려다 줄게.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 I'll go bring her home and then I will come back and get you. 자, 이 문장을 뭐 뉴요커들이나 뭐 매사추세츠 뭐 앞에 언급한 주분들이 잘 쓰니까, 자, 이분들은 왜 다른 주 사람들은 이 문장을 잘 못 쓰고 있는지 의아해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이 논쟁이 일어나는 거죠. 너무 투영을 해버리니까 이 bring이랑 take는 너무 모호해졌다. 문법적으로 룰을 타이트하게 해서 룰 1과 룰 2만 사용하자. 이렇게 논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이 메리암 웹스터에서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If it is such, the process of debasement has been going on for nearly 400 years, if not longer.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의역을 하자면 뭐 당신 말이 맞다면 거의 400년의 기간을 언어적으로 퇴보하는 거다. 이런 뜻이죠. 자, 400년 전이라면 누가 생각나시죠? 셰익스피어죠. 자, 셰익스피어가 이 표현을 쓰기 시작을 했고 지난 400년 동안 이 bring과 take는 발전해 온 거니까 너희들 주장을 접어라, 이런 뜻입니다.
자, 논쟁은 이 학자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이 400년 동안 발전한 이 take와 bring의 쓰임, 오늘 네 가지 룰과 한 가지 예외, accompany를 이해하면 됩니다. 아니 뭐 네 개의 룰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ccompany는 물론 이 현대 영어에서 자리 잡긴 했지만 아직도 뭐 많은 미국인들이 잘 안 쓴다고 하니까 뭐 굳이 서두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네 개의 룰 어렵지 않죠? 더욱이 지난 시간 bring과 take의 기본 개념을 보시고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take와 bring 거의 뭐 이해되셨을 것 같습니다. 혹시 안 보셨으면 꼭 보셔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멋진 문장 한번 배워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dvisor가 준 문장인데요. The key to all of this is the speaker's perspective or point of view, not simply which way things are moving. 자, 핵심은 단순히 어떤 방향으로 사물이 움직이는지가 아니라 화자의 관점에 달려있다. 뭐 이 얘기죠. 꼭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 come과 go에서 또 bring과 take로 기본 개념을 가지고 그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룰을 쌓아 올리니까 이 원어민이 어떻게 이 take와 bring을 느끼고 쓰는지 와닿기 시작하시죠. 뭐 느낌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영상 앞에 나왔던 예문 God took him home, 이건 많이 쓰는 데 비해서 God brought him home, 이건 많이 사용하지 않는 느낌이 있다고 했던 것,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이건 느낌 때문입니다. take를 쓰면 빼앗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죽음과 관련될 때는 이 take가 느낌상 더 잘 어울리는 겁니다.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와닿으실 때 반드시 오늘 문장들을 수없이 반복하면서 이 bring과 take가 가지고 있는 그 느낌을 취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영어는 반복해서 내 것이 될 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언어라는 게 아무리 뭐 알아도 소용없습니다. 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